필로네 지방에 있는 카오 마카의 사당 위치입니다. 자, 여기에 있습니다. 사당에 들어오시면 이렇게 거대한 철문이 앞에 있어요. 이거를 마그넷 캐치로 열어주시면 됩니다. 사당 내부에 이 조그만 가디언 두 마리가 있어요. 간단하게 잡아주시면 되고요. 왼쪽에 이제 문이 있는데 이 문 지키는 또 이 가디언이 있습니다. 엄청 약하니까요. 그냥 때려 잡으시면 됩니다. 여기 안쪽에 있는 철문 저 기둥을 폭탄으로 터뜨려 줍니다. 자, 남김없이 터뜨려 주면은 이거를 마그넷 캐치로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 이걸 이동시켜서 다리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계단에 이제 올라오셔가지고 저쪽 앞쪽에 있는 거에 다리로 만들어서 이동하시면 돼요. 자, 오면은 왼쪽에 저기 보물상자가 하나 있어요. 저걸 먹고 가야겠죠? 거기다가 다시 다리를 만들어서 올라가 줍니다. 마그넷 캐치로 보물상자를 잡아서 내려줍니다. 그리고 다시 이젠 저 문짝을 이동시켜서 마지막 최종 목적지까지 가주시면 됩니다. 간단합니다.